두 수의 대소 비교를 먼저 할게요. 이 중에서 쉬운 부분이 있고 안 쉬운 부분인데 쉬운 부분부터 먼저 하겠습니다. 바로 사 번이 쉽습니다. 그 이유는 왜 그렇죠?
어,
뭐가 있기 때문에 양변에 루트 육이 보입니다. 똑같은 게 있으면 빼주면 된다 그랬죠.
네.
똑같이. 똑같이 양변에 뭐 하면 된다?
빼준.
마이너스 루트 육을 해주면 없어집니다. 그래서 이하고 루트 삼 비교하는 거야. 이는 얼마죠?
사,
루트 삼이다. 루트 삼. 그러니까 어떻게 됐다? 서로 일치하네요.
같다. 아예.
그쵸? 됐습니까? 그 다음에 어, 이제 일 번부터 한번 정리해 보는데 일 번 같은 경우는요. 일 더하기 루트 십이, 이 더하기 루트 삼. 그러면 뭐 루트 십이가 크기 때문에 넘겨줄게요. 루트 십이 빼기 루트 삼 이렇게 되겠죠?
네.
이 있고 넘겨주니까 빼기 일, 루트 십이 빼기 루트 삼, 일 이렇게 됩니다. 그치? 정리를 해보면 맞습니까?
네.
얘가 근데 어? 계산이 안 돼요. 이거 제발 이거 루트 구라고 하지 마세요.
네.
루트 있으면 벽이 있기 때문에 서로 계산이 안 됩니다. 본인 생각대로 하시면 안 돼요. 여기 숫자가 다르면 계산이 안 되지만 숫자가 보니까 어? 제곱수가 숨어 있습니다. 얼마가 숨어 있죠?
사,
그쵸? 사가 나옵니다. 제곱을 벗고 나오면 되겠죠. 이렇게요. 됐습니까?
네.
얘 얼마죠?
삼. 아니, 루트 삼.
루, 그쵸? 이 루트 삼이 두 개 있고 루트 삼 하나 빼주니까 하나만 남게 된다. 얘가 일보다 크다. 일은 루트 얼마일까요?
이런 루트,
제곱해주면 되니까 일 이렇게 되겠죠? 됐습니까?
네.
그래서 이것도 맞습니다. 그쵸? 루트 삼이 루트 일보다 당연히 커야 되겠죠. 됐습니까?
네.
그래서 일 번, 사 번은 해결을 됐고요. 이 번 보겠습니다. 이 루트 이 더하기 삼이고요. 이 루트 이, 어? 얘도 쉬운 거였네요. 그 이유는 뭐죠? 더하기 삼이 어떻게 되기 때문에 같습니다. 맞죠? 틀려요?
네.
그럼 양변에다가 뭐 하면 된다? 빼기 삼 해주면 되겠죠?
네.
영, 영 이렇게 되니까 결론은 이렇게 됩니다. 당연히 두 개 있는 게 양수니까 더 크, 크겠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.
많다. 네.
이 번까지 해결이 됐고요. 이제 삼 번 아니면 오 번 중에 정답이 있는데 지지리 복도 없네요. 지금까지. 그쵸? <laughs> 점점 지지리 복도 없습니다. 삼, 어? 이것도 쉽네요. 아, 선생님이 아까 루트만 봤기 때문에 어렵지 않습니다. 왜냐? 뭐, 뭐가 일치하죠?
일이 마이너스 일.
그럼 양변에다 뭐 하면 된다? 플러스 일. 그러면 남는 게 삼 루트 이하고 이 루트 삼. 얘는 루트로 비교해야 됩니다. 이 안쪽으로 들어갑니다. 제곱을 하고 곱해주면 되니까 얼마가 될까요? 제곱이 되고 들어가면서 제곱이 되고 됐죠.
루트 십,
그 다음에 얘도 똑같이 해주시면은 제곱이 되고 곱해주니까 어?
십이,
얘가 더 큰데 얘가 더 크다고 했으니까 정답은 삼 번 이렇게 가능하면 될 것 같고요.
삼 번.
그래도 모르니까 마지막 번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 루트 이 빼기 일, 이 루트 이입니다.
어? 루트 이가 있고 마이너스 루트 이니까 이렇게 넘겨주면 되겠네요.
네.
루트 이 더하기 루트 이가 될 것이고요. 이고요. 넘겨주니까 어떻게 돼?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죠. 얘는 루트 이가 두 개니까 몇 개다?
이,
이 루트 이, 얘는 삼. 제곱이 들어가면 됩니다. 곱하기로 들어가면 되고요. 얼마가 되죠? 제곱 사 곱하기 이 해주니까 팔.
팔,
루트로 바꿔주니까 루트 얼마가 되죠? 제곱 해주니까 구.
삼, 아, 구.
어, 구가 더 크기 때문에 뭐 한다? 얘도 이렇게 해서 일치합니다. 이게 되셨습니까?
네.
그래서 사실 아까 말했죠. 루트 육, 루트 육 같은 것들, 그 다음에 플러스 삼, 플러스 삼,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. 이 양변에 같은 게 있으면은 그냥 없이 생각해도 되기 때문에 어떻게 된다? 더 쉽게 풀 수 있다. 이해되셨습니까?
네.
그리고 두 번째는 루트 십이하고 루트 삼이 나왔을 때 이거 둘이 계산이 안 되기 때문에 어? 얘는 제곱수를 꼭 찾아주셔야 된다는 것까지 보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됐죠?